많이 상생해서 그저 북한에다가 간밤에 잔뜩 뿌려주자요.
아우, 진짜 언제 북한에도 이렇게 인터넷.
그러면 유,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는 줄 알아? 윤미소 티비가 천만 구독 돌파한다는 거야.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한에서 온 예민아의 비타민 윤설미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한에서 온 <laughs> 저도 에미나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laughs> 윤미소입니다.
<laughs> 네. 네, 윤미소 씨.
네, 네, 맞아요.
네, 저랑 이제 성이 같습니다.
어, 네.
윤설미의 이름 세 글자 중에 두 글자가 같은데 이거 거기다가 저도 시옷자가 들어가잖아요.
어, 맞아요.
윤설미, 윤미소.
네, 네.
네, 여러분 윤설미, 윤미소. 왜 왠지 자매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뭐, 음,
아, 저는 그러니까 저의 친척 중 그 사촌 언니 이름이 윤설미예요.
설미예요?
그래서 저는 저희 언니가
아이, 그래서 피가 통했구나. 처음에 봤는데 이게 뭔가 통하더라고.
<laughs>
<laughs> 아, 네. 저도 오늘 처음 뵙는데요. 네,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된 새싹 유튜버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지금 네, 보면서 보니까 구독자가 백오십 명이었었는데 영상 올라갈 때쯤 되면 아마 몇백 명은 되지 않을까.
<laughs>
오육백, 빨리 천 명으로 가야죠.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laughs> 우리 윤미소 씨.
<laughs>
네, 저보다 동생인 것 같고요. 맞죠?
네, 나이상으로는 동생.
네. 저, 저, 네, 어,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에는 저보다 일 년 먼저 정착을 하신 분입니다.
네.
네, 우리 윤미소 씨 혹시 고향이 어디십니까?
<clears throat> 아, 저 고향은 양강도 혜산이에요. 네, 많이 추운 곳이죠.
아, 아, 혜산에 아직도 <laughs> 사람이 있군요.
네.
제가 스튜디오에 모시는 분의 팔십구 퍼센트가 고향이 어디입니까? 혜산입니다. 난 혜산에 아직도 여자 있니? 네, 그러고 있는데 있습니까? 아직.
모르겠어요. 여자는 다 오지 않았을까요?
아, 나 진짜.
남자만 남아요.
<laughs> 네, 혜산에서 사시다가 탈북을 몇 년도에 하셨습니까?
네. 제가 십 년도에 탈북을 했고 한국에는 십삼 년도에 왔어요.
음. 아, 네. 중국에 결국에는 한 이 년?
입국을 했어요. 네, 네, 그쵸. 중국에 이 년 반 정도 네, 살다가 왔어요.
네, 정착을 하셨네요. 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미소, 윤미소 씨는 유튜브를 미소팩이라는, 아, 미소픽!
네, 미소픽.
아, 난 또 얼굴에 바른 팩인 줄 알았네.
네.
어.
<laughs> 바, 바꿀까요?
<laughs> 미소픽, 어.
<laughs>
어렵네요. 네. 어, 혹시 이름을, 이렇게 채널명을 지으면서 이걸 왜 이렇게 의미가 있잖아요.
네.
어떤 의미죠?
네, 사실은 이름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어떤 거를 짓는 거에.
음.
그래서 저도 되게 엄청 많이 여러 친구들과 이제 조언을 들어서 지은 이름인데 매일매일 제가 하는 유튜브의 어떤 내용들이 그 시청자분들이 듣기에 재미있고 유용하고 다양한 내용들이 매일매일 픽해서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미소픽이라고 이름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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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동무랑 한 이 분 정도 말하면서 아, 유튜브 하기를 잘했다 뭐 요런 느낌을 받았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전문가가 그 피? 뭐 매일매일 좋은 다양한, 네, 이게, 이게 풀리네요. 이게 되네. 어, 이게 돼야 돼.
<laughs>
이게 안 되면서 유튜브 하겠다면 안 돼.
네.
네.
어, 본인이 알고 있어요. 네, 이게 되는 게 좀 된다 이거. 못 느끼고 하는 거예요?
어, 못 느껴서 여기 제가 도움을 받고자 이렇게.
아, 예, 아니. 아, 이게, 이게 되네.
<laughs>
네. 어, 미소픽의 미래가 지금 윤설미 눈앞에 지금 쫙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럼 오늘 우리 미소픽, <clears throat> 이분의 탈북 스토리나 이분의 개인적인 이야기는 미소픽에 들어가면 아마도 네, 다양한 이야기들이 게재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윤미소 씨랑 윤설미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 네, 주제를 공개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아이티 강국으로 전 세계가 인정하는 빠른 나라인 줄 아십니까?
어우, 맞아요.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는 사장님 한국 너무 빨라요 이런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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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부터 배우는 거 아시죠? 외국 노동자들이 대한민국에 약 이백만 명이 있는데요. 이분들이 한국 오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네, 너무 빨라요.
진짜 너무 빨라요. 진짜. 네, 맞아요.
빨라서 힘들어요. 이런데 그러면 외국인이나 다름없는 저기 북한에서 온 우리 같은 동포들은 대한민국에 이게 빠른 게 너무 좋죠.
아, 진짜 좋죠.
네, 너무 신세계고 너무 좋지만 그와 반대로 너무 빨라서 아쉽고 네, 속상했던 것들, 네, 요런 것들에 대해서 정착하기 좀 뭐라고 했을까?
네, 맞아요.
너무 빠른 거 이거 부담스럽습니다. 네, 요런 게 있거든요.
그쵸. 네, 맞아요.
네, 요런 거를 오늘 좀 뽑아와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른 게 마냥 좋으냐? 음, 맞습니다. 이런 채널 고정하라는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아, 네.
<laughs>
네, 이게 뭐 되네요. 이 액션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어, 되겠네요.
<laughs>
<laughs> 네, 우리 미소씨. 자, 한국에 와서 너무 빨라서 당황했거나 정착이 좀 어려웠던 점 첫 번째 뭡니까?
아, 진짜 정말 너무 당황하고 빠른 거 사실은 제가 성격이 급해서 빠른 거를 너무 좋아해요.
음.
그리고 북한에서 살 때도 진짜 엄청 빨리 걸음걸이도 빨리 다니고 막 했었는데 맞아요.
혜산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제일 빨리 걷는 거 아십니까? 왜 그런지 아시죠, 여러분?
뭐가 그렇게 급한지.
너무 추워서 그럽니다. 진짜예요.
<laughs> 맞아요.
이게 날씨가 우리가 평양 올라가면 느긋하게 걷는 거 알아요? 북한도 북쪽으로 갈수록 사람들이 춥다 보니까 말이 빠른 이유가 여러분, 말을 오래 하면 입이 시려져. 우리 그거 느끼죠?
맞아요. 성격 네, 맞아요.
북한에서 커도. 네, 그래서 빨리 내뱉고 이제 수건으로 얼굴을 가립니다. 이 추운 데서 행동하던 사람들은 밖에 나와서 이동거리도 빨리빨리 걸어 다녀야 추위를 덜 타기 때문에, 그리고 빨리 걸어야 운동량이 늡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북쪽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 성격이 더 급해요.
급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더 급한 거 어떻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왔는데 아니 기차 너무 빨라요.
응.
그쵸? 기차표 사러 막 갔어요. 근데 저희는 보통 하면 북한에서는 기차가 어때요?
응.
진짜 도시락 싸들고 몇 날 며칠을 맞아요.
우리 북한은 행방이라고 하잖아요. 언, 기차를 떠나면 언제 도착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정시라는 거 몰라요.
언 기약이 없어요.
북한에서는 혜산에서 청진까지 가는 기차가 정시 몇 시 간다는 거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을걸?
맞아요. 기차표, 기차표도 막 일주일 전에 미리 사놓고 그쵸.
미리 사놓고, 그리고 기차도 언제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하루 전에 가서 기다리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런데 한국은 오 분 전에 가서 기차표를 사도 늦지 않아요.
아, 정말 태매지다.
그래서 이게 정말 내가 어떻게 기차표를 샀는데 지금 내려가?
응.
마라. 어떻게 기다려?
응.
마라. 너무 이게 속상하고 안타까운 이제 그런 마음들. 지금은 그나마 괜찮아져서 그래도 십 분 전에 가는데 예전에는 부산을 간다 라고 하면 한 시간 전에 가서 기차표를 사고 왔다 갔다 정말 저 기차가 나 두고 맞아요.
응, 응. 응, 응. 맞아요. 왜냐면 그 한 시간 전까지 내가 도착 못할까 봐 그러는 거지. 맞아요.
그래서 어, 저 기차가 내가 내려갔는데 떠나면 어떡해.
응. 맞아, 맞아. 너무 급하지.
앞에 서서 이렇게 기다리고 정말 이게 그 시간이면 다른 한국 사람들은 그 시간이면 그쵸 다른 일을 하는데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해서 그래서 정말 아쉬웠던 여러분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다른 일 했지. 시간이 돈인데.
너무 아쉬웠어요. 그런 부분.
어.
네.
와, 지금 기차 얘기하니까 나도 생각나는데, 저는 처음 한국 와서 부산이라는데 여자들이 막 비키니를 입고 다니는 막 외국 같은 느낌이지.
<laughs> 네.
그래서 한국 친구가 대학 때 야, 부산 한번 가자 이래서 한국 친구랑 함께 부산에 가는 여행이 첫 여행이었죠. 그래서 야, 부산에 뭐 타고 갈까? 기차 타고 갈 거래요. 그래서 기차? 어, 기차 너무 타고 싶은 거야, 한국 기차를. 그래서 제가 부산인이 끝에서 끝이잖아.
그쵸.
그래서 어, 도시락을 준비를 했지. 한 끼 먹어야 되니까.
아, 네.
응, 뭐, 아니 아무래도 북한에서는 아마도 라신에서 평양까지 가는 거리가 아마 빠르면 일주일?
도시락이요? <laughs>
늦으면 열흘까지 걸리는 거리예요. 그러니까 한국은 연착이 없으니까 그래도 하루는 가겠지? 나는 아무것도 모르지. 그 친구가 다 기차표를 예매를 하고 용산역에서 만나자 이렇게 했어요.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내가 또 북한에서 온 친구인데 또 이제 남한 친구랑 같이 가는데 또 성의를 보여야 되잖아.
네. 네.
그래서 또 온밤 또 장을 봐가지고 봐, 쌌어요.
맞아요. 밤새 싸고 네.
싸서 묵직하게 맸어. 거기다가 탁 콜라도 넣고, 어, 그 콜라랑 딱 넣고 기분이 좋게.
콜라 네.
어, 그리고 위생젓가락 딱 두 개 넣고, 네, 각밥 딱 이렇게 싸가지고 각밥이라고 그러잖아 북한에서.
아 네.
그래서 딱 메고 올라갔어요.
벤또.
벤또, 어, 뭐 세상에 나 두 시간 반에 가는 걸 몰랐어.
네. 아.
밥을 먹을 시간이 있어야 되고 너무 빠르니까 이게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 낭만이 없어진 거야.
<laughs>
먹고 싶은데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있어도 도시락을 펼쳐놓고 먹는 사람 하나도 없어.
손만 자꾸 <laughs> 밥은
그리고 문제는 배가 고파야 밥을 먹을 거 아니야. 아침 먹고 떠났는데 점심 전에 도착하는 거야.
그쵸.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지? 그, 어, 그러면 재미없더라. 아, 기차여행이 그래도 북한에서는 기차여행에서 한 일주일씩 밥 먹으면서 지역 간의 음식도 맛을 보면서 차에서 오락회도 밤에 하고 춤도 추고 차 안에서 춤추고 어, 뭐 그래야지 기차 여행인데 글쎄 난 북한에 기차 다시 타라면 안 타겠지만 그 낭만이 없어져.
그쵸. 맞아요. 차 기차 안에서 별거 다 하죠, 진짜. 낭만이 없 그쵸.
너무 빠르니까 이 사람이.
맞아요. 네. 사람도 사귀고 정말 네.
맞아, 처음 보는 사람들도 사귀고 야 어디 가니?
남자친구도 사귀고 그렇잖아요.
어, 어 맞아요.
<laughs>
여자친구도 맞아. 기차 가면서 야 한국에서 두 시간 반 갔는데 언제 사람을 사귀냐고. 그리고 여기서는 실, 실성했다 그러지.
"어 이 사이코 아니야?" 막 이러면서. <laughs>
근데 참 빠르니까 좋은데 그 낭만이 없어서 아쉽더라 나는 진짜.
아 맞아요.
아,
진짜 그런 좋은데 정말 아쉬운 그런 것들.
어 좋은데 아쉬운 것들. <laughs> 너무 좋아지니까 상대적으로 없어지는 문화들인 것 같지.
맞아요, 맞아요.
응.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정착을 또 하고 있으니까 네 너무 좋고요.
어, 아, 좋아 좋아. 아, 이젠 북한 가 못 살아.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인터넷.
응, 너무 빠르지.
아 너무 빠르다.
세계적으로 최고인 거 아시죠?
그쵸.
대한민국.
진짜 엘티이 그러고 그 인터넷도 정말 가려가면서 쓰잖아요. 어 이게 빠르고 저게 빠르고 가려가면서 쓰고 그리고 맞아요.
맞아, 뭐. 맞아. 어디가 빠르니 에스케이가 어떤지 엘, 에, 나, 나는 에, 무슨 엘티이? 뭐이 많더라. 엘지고 뭐 어.
그쵸, 그쵸. 요즘은 막 뭐 도시락까지 싸들고 다니면서 인터넷 쓰는데 저는 그거 밥 먹는 건 줄 알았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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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 있더라. 아 나도 나도 와이파이다 도시락.
와이파이 도시락?
해외 나갈 때 와이파이랑 도시락인지 무슨 사가지고 간다서 도시락을 아니 도시락을 왜 사가지?
<laughs> 아니, 저 밥 먹는 건 줄 알았어요. 저 진짜 먹으면서 가는 건 줄 알았어요.
해외에서도 다 파는데 아니 외국 나가면 외국 음식 먹으려고 나가는데 왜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지 했더니 인터넷이 도시락이 있더라.
진짜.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알았으면 저희가 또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하, 저도 그쵸.
그거 북한에 보내고 싶더라 나는. 북한에 보내도 쓰잖아 도시락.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와이파이 도시락 많이 생산해서 그저 북한에다가 간밤에 잔뜩 뿌려주자요.
아유. 아우 진짜 언제 북한에도 이렇게 인터넷
그러면 유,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는 줄 알아? 윤미소 티비가 천만 구독 돌파한다는 거야.
아.
우리 북한 정부들이 또 얼마나 의리가 있나. 그 딱 와이파이 도시락 딱 주면서 우리 한 명한테 딱 주면 백 명만 구독시켜줘 하면 천만 명 데려오는 거.
<laughs> 맞아요. 어우 진짜 밤새 다니면서 야, 야 모여봐.
밤새 다니면서 야 구독하자.
<laughs>
야 진짜 와이파이 도시락. 어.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그 도시락
그런 날이 꼭 왔으면 좋겠어요.
좋죠. 근데 인터넷이 빨라서 뭔가 걱정되는 건 뭐예요?
아. 아 진짜 제가 근데 그 사지는 않지만 아이쇼핑이랑 쇼핑을 되게 좋아해요.
응. 응. 아 맞아 맞아.
네, 근데 요즘은 또 이게 쿠팡이 생기면서 아니 무슨 밤에 열두 시 전에만 시키면 새벽에 도착하잖아요.
핸드폰. 쿠팡은 내 사랑이야. 맞아.
아 저 진짜
일 분 전에까지 끝나서 또 아, 딱 주문, 맞아, 맞아.
일 분 전에도 정말 도착해요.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주문 완료. 나 이러면 아침에 도착해.
근데요 이게 정말 이게 뭐라, 뭐라 그분들이 머리를 잘 썼다고 해야 되나 그게 뭔진 모르겠지만 원클릭 결제 주문.
오, 맞아, 맞아. 예전에는 뭘 누르고 동의하고 했는데 없지, 지금.
네, 인증하고 뭐 하고 했어야 되는데 요즘은 원클릭 주문이 있어요. 그래서 카드나 통장을 등록을 시켜놓으면 딱 사, 사서 손가락 하나 딱 눌렀는데 다시 결제가 돼버려서 아, 나 이게 아닌데 이거 사려고 한 게 아닌데 주문 취소 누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 까딱하면, 응. 구매하기만 누르면 구매되잖아. 어, 어, 맞아, 맞아. 아니 글쎄, 어, 그니까 너무 빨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또 나는 주문 취소는 알아. 근데 더 웃기는 게 어떠냐면 처음에 로켓 배송이 뭔지 몰랐어요. 처음에 애들이 야 쿠팡을 깔아라 뭐 이렇게, 이거 여러분 광고 아니에요?
맞아요.
우리 다 쓰는 <laughs> 또 어떻게 광고하는 거겠다.
네.
하긴 뭐 니놈이 다 쓰니까.
네.
왜 그러면 이게 원클릭이 잘 돼서 쿠팡을 쓰는 거예요. 어르신들도 쓰기 좋은 게 구매하기 누르면 들어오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맞아요.
근데 로켓이라고 위에 써있는데 처음에 잘 안 보여요 그게. 그래서 뭘 하나 시켰어. 이제처럼 밤에 시켰어. 내일 아침에 도착하는 거지.
맞아요.
근데 생각을 해봤다.
그쵸, 새벽에.
아침에 지금 일어났어. 내가 어제 주문하려는 게 이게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아, 난 취소할 줄 알아.
맞아요.
배워주더라고. 마이 쿠팡이라는 데 들어가서 주문 내역 취소하기.
아, 주문 예약 취소.
어, 그래서 취소하려고 딱 눌렀거든?
네.
문 앞에 와 있네. <laughs> 그래, 어쩔 수 없이 쌓아놓는 게 몇 개 된다니까?
<laughs> 어, 저는 진짜 처음에, 맨 처음에 아무것도 할 줄 모를 때 그거 해놓고, 아, 이래서 로켓 배송은 하면 안 되는가 보다.
어. 아, 나 괘씸하더라. 이것들이 내 마음이 변할까 봐 벌써 앞에 집 앞에다 갖다 놨는데 보니까 그게 로켓 배송이었던 거야.
아. 아, 근데 웃긴 거는 제가 또 단어에 대해서 조금 이게 미약했을 때 로켓 배송이 뭐냐, 무슨 비행기를 타고 갖다 놓나?
아, 아 로켓이니까. 아, 물건을 로켓으로 빡 쏴버리는 줄 알았지.
아니, 그리고 그, 네, 그 그림이 로켓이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 와서 어, 뭐 떨고 떨고 나다 너무 한국이 발전된, 기술적으로 발전된 나라다 보니까 그래요.
우리 집 앞에 로켓이. 응. 사람이 안 오고. 응.
사람이 안 오고 뭐 내려다 놓나 싶어서 주문을 취소하고 싶었어요. 이 주문을 취소를 못, 너무 빠르니까 이걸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전화를 해서 취소를 하고 곱게 문 앞에 서서 몇 시에 도착하신대요.
응.
그래서 곱게 서서 너무 죄송합니다.
응.
제가 이거 잘못 눌러서 네, 배송 반품하러 오신 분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배송 예정, 어, 어, 어. 반품 예정입니다. 시간 나오지. 시간도 정확하게는 안 나와.
맞아요.
뭐 열일곱 시부터 몇 시 사이. 그럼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진짜 맞아요.
아무 일 못하고.
그래, 그래서 그때까지 진짜 아무 일 못하고 너무 미안하잖아요.
그 밖에다 내놓으면 되는데.
그쵸. 밖에 내놓으면 되는데 그걸 제가 몰랐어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 밖에다 내놓는다는 거 요즘 저도 하죠.
네.
옛날 같으면 그거 누가 도둑질을 갈까 봐 솔직히.
네. 어우, 맞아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너무 야, 그 새 상품을 밖에다 내놓으면.
네. 진짜 맞아요.
근데 요즘 보니까 문 앞 수거 이렇게 이렇게 쓴 게 있어.
네.
내가 그래서 야, 야 진짜 남조선이니까 이게 가능하지.
네.
야, 이 북한에서는 여러분 하품하는 사람 이빨 빼가, 금이빨 빼가.
야, 여기는 진짜 뭐 그래요. 눈 깜빡할 사이에 진짜 없어.
하품하는 이 내 몸에 붙어있는 거 다 빼가거든요. 자전거 금방 세워놓고 자전거 내 몸에서 손에 놓는 순간 일 분 안에 없어져요.
아, 맞아요. 진짜 그냥 뭐 지, 이- 여기 주머니에서도 막
그 북한은 이, 이, 이 자전거를 이 아파트 올라오잖아요. 대한민국처럼 일 층에다 턱 세워놓고 안 와요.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이런 문화들이 한국은 정말 도둑이 없잖아. 근데 선진국은 다 그런 게 아니에요.
진,
미국 가보세요. 미국 같은 거는 명품백 같은 거 가방 차 안에다 넣으면 차 문 깨고 가져간다더라고.
아, 정말요?
미국은 그래서 명품백이랑 난 한국처럼 생각하고 한국은 그냥 백 놓고 문도 안 잠그고 어떤 데 보면 문 계속 열려.
<gasps> 그렇구나.
난 왜 자꾸 문을 자꾸 안 잠그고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문이 또 열려있어. 와, 막 천만 원 넘어가는 아코디언 뒤에다 싣고 어떤 때는 처음에는 계속 문 열어봤잖아.
<gasps> 어떡해.
어머나, 문이 열려있는 거야.
어떡해, 어떡해.
아코디언 잃어버려. 내 아코디언 비싼데 이태리 악기인데. 그래서 딱 열어보면 아코디언 그 자리에 있어.
어,
케이스까지 열어보면 그대로 있어. 근데 요즘에는 뭐 문 열렸나? 어 그냥 누구도 도둑질 안 가. 한국은 선진국이야.
아, 정말, 네. 아, 진짜 맞아요. 한국에서 이게 도둑, 아, 얘기를 하면 끝이 없어요.
음. 끝이 없습니다.
<laughs>
네, 이 뭐 막 완전 산으로 들러 지금 막 빠르다 못해 이제는 도둑놈 <laughs> 너무 빨라서 도둑이 손을 못 쓰는 건 아닐까.
네, 맞아요.
<laughs> 너무 빨라서 도둑이 손을 못 쓸 수 있어.
진짜. 진짜 끝이 없어요. 진짜.
네, 참.
그래서 인터넷에 대한 부분 정말 빨라서 너무 아쉬웠고요.
음, 음.
신기한 것 투성이 정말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신기한 것 투성이들 알아야 되는 것들 너무 많고요.
충격 이상이죠. 충격 이상.
와, 진짜 지금도 따라가기 너무 벅차고, 네, 빨리빨리 하루빨리, 네, <laughs> 적응을 해서 진짜 이 한국의 어떤 엘티이 문화에, 네.
맞아요. 음. 아니야, 우리는, 우리는 하루 빨리 적응을 해서 온 게 아니야. 우린 계속 적응해야 돼.
<laughs> 맞아요.
우린 계속 적응해야 돼. 왜냐면 한국 분들도 계속 적응하기 힘들어.
그쵸, 네.
너무너무 빠른 게 많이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적응하기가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미소 씨랑 함께 서로 탈북민들끼리만 공감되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참 빠른 것이 나쁘다가 아니고 너무 좋다 보니까 느린 저, 저 느리다 못해 느려 터져 있는 조선시대에 살고 있는 북한에서 타임머신을 딱 타고 온 저희들이 공감하는 너무 빨라서 너무 아쉽고 속상했던 이야기들, 정착하기 어려웠던 이야기들,
<laughs> 네.
네.
필요 없는 물건을 집에 가득가득 쌓아둘 수밖에 없는 요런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알람은 사랑입니다. 네, 미소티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